2024년도 6월 2일입니다. 저희 옥상 텃밭이에요. 수박과 호박밭인데 정말 많이 무성해졌죠. 수박은 줄기가 가늘어서 이렇게 오이망에 하나씩 하나씩 올려주고 있습니다. 더 작은 아이들은 앞으로 그냥 쭉 뻗어나올 수 있게끔 지금 해놓고 있는 상태이고요. 대부분 아이들은 이렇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는 수박이 예쁘게 달려있는 건 암꽃이고요. 그래서 밑에서도 암꽃이 몇 개 있는데 올해는 제가 방임을 할 예정이라 그냥 이렇게 가만히 두고 보고 있습니다. 단호박들도 군데군데 보면 암꽃이 달려서 저기 큰 거 하나 보이네요. 보이시나요? 네, 저렇게 암꽃이 저기도 있네요. <laughs> 이렇게 암꽃들이 중간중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양이 많아서 앞에는 그래도 망이 있어서 위로 좀 올라갔다 내려오면 될 것 같고, 실은 이 망을 앞쪽에다 놓을 생각이었는데 옆으로도 상당히 많이 내려오고 있어서요. 옆쪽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단호박이 암꽃이 많네요. 어제는 많이 발견 못해서 오늘 찍어야지 라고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laughs> 암꽃이 생각대로 많습니다. 보호장은 워낙에 많이 달리는 편인데 단호박은 한 줄기에 두 개? 두 개 정도 수확을 하면 많이 하는 거라고 제가 유튜브에서 읽었어요. 봤어요. 유튜브에서 봤어요. 근데 많이 달렸는데요. 이게 다 수확이 됐으면 좋겠네요. 지금 여기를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마디마다 하나씩 지금 열리고는 있네요. 영양분이 많이 필요할 텐데 영양제를 자주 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여기는 저희 상추밭이요. 상추는 무럭무럭 잘 크고 있고요. 요거는 제가 영양제 주다가 잎에 닿았습니다. 복합비료가 직접적으로 닿아서 저렇게 변했어요. 그냥 막 줬더니 <laughs> 여기 빈자리는 치커리가 있던 부분인데 치커리가 추대가 돼서 저는 추대가 되면 바로바로 뽑아버립니다. 맛이 없어서 먹질 않아요. 먹고 그리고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 저희 참외. 왜 참외가 이렇게 예쁜지 모르겠어요. 올해는 유독 처음 키워보는 거라 그런지 이 조그만 공간에다가 4개를 심어놔서 좀 미안한 마음도 조금 있고 그래서 그런지 너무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어서 고마운 참외입니다. 저희 고추 보실래요? 정말 잘 자라고 있죠. 이렇게 전경을 하나 <laughs> 이렇게 사진으로 보니까 좋네요. 이렇게 지금 잎도 초록초록 예뻐지고 있고요. 분지도 잘 갈라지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방아다리에서 3분지 됐죠? 이러면 건강하다는 얘기입니다. 2분지도 좋긴 한데 3분지면 영양 상태가 좋은 상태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라고 들었어요. 야들야들 고민을 했는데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고 여기들 꽃도 보이시죠? 꽃망울도 지금 상당히 많이 맺히고 있는 상태예요. 우리 이게 당조고추인데 당조고추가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키가 커요. 키가 크고 옆으로 지금 가지가 크게 뻗지는 않았는데 지금 벌써 아직 6월 초잖아요. 6월 초인데도 이렇게 무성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고추대를 잘못 꽂은 것 같아요. 얘를 180을 꽂았어야 되는데 이 아이가 작게 클 거라고 제가 어디서 잘못된 정보를 읽어서 작은 걸 그냥 꽂아놨어요. 더 키가 크면 큰 걸로 바꿔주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당조고추가 지금 현재 제일 잘 열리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벌써 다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벌써 이마만큼 컸습니다. 조금 더 키울 생각이에요. 당조고추가 워낙에 큰 종자이기 때문에 더 키울 생각이고요. 요거는 가지고추. 가지고추도 이렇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언제나 잘 자라주는 청량입니다. 고추가 저는 실제로 보면 다글다글한데 화면으로 보이시나요? 꽃들이 다글다글다글다글합니다. 정말 엄청 많이 꽃이 맺혔어요. 제가 참 좋아하는 미인고추 정말 맛있어요. 맵지 않고 한 끼에 막 6, 7개 먹어도 될 정도로 달고 맛있는 게 미인고추입니다. 올해는 성장이 조금 미인고추가 약간 북쪽에 있어서 성장이 조금 더딘 것 같아요.
이 아이는 꽈리. 금방 더 넘칠 거니까요. 아, 올해 정말 잘 샀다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애플 미니 토마토, 방울토마토입니다. 절간도 적당하고요. 수세가 너무 좋아요. 잎이 이렇게 간격이 넓어서 통풍도 너무 잘 되고요. 제가 별로 손을 안 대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건 이렇게 길게 화방이 열려서 이렇게 길게 통풍이 스스로 잘 되니까 이런 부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찰토마토는 지금 질소과다로 저렇게 고생하고 있습니다. 파프리카도 지금 잘 자라주고 있고요. 초록초록해서 잘 보이시려나요? 이렇게 파프리카가 벌써 이 조그만 아이가 3개나 갖고 있어요. 우리 자야치는 어제 제가 청벌레를 한 마리 잡았어요. 이렇게 구멍이 숭숭숭숭 뚫려서 왜 이럴까 하고 벌레가 있을 텐데 계속 못 찾다가 이렇게 같이 있던 바질에 이 총 공격을 당해서 바질 뒤에 숨어있는 벌레를 찾았습니다. 저희 미나리는 여전히 풍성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저희 고추들도 <laughs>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